잘 들리나요? 아, 효정님, 김효정님 반갑습니다. 후후후후후후후. 아, 우리 성광님도 반갑습니다. 잘 들려요? 마이크? 마이크 괜찮? 아우, 힘들어. 좋아요. 네. 환경이 지금 확 바뀌어가지고 좀 정신이 없습니다. 자, 정신이 없다, 정신이 없어. 이런 걸 어떻게 읽어야 할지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떤 걸 설명해 달라는 거죠? 무슨 말이지?
어때요, 여러분들? 화질 좀 괜찮아졌나? 응? 어때요? 장비가 비싼 거예요, 생각보다. 여러분들 이게 제가 비싼 걸 샀습니다. 비싼 걸 사서 막 이런 것도 되고. <laughs> 네. 응? 이거 하면은? 왜 안 돼? 테스트 했는데? 응? 왜 안 되지? 막 이런 것도 되고. 예, 장비가 진짜 비싼 걸로 샀어요. 그래서 막 좀 다양한 기능이 있는데 전에보다 화질 확실히 좋을 거고요. 자, 우리 일단은 제가 좀 정신이 없어가지고 많이 도움을 못 드렸어, 어제부터. 그래서 오늘 좀 도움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잠깐 켰고요. 데이터볼트 AI 지금 쌍바닥, 잠깐만. 줄이 어디 갔지? 잠깐만요. 잠깐만. 지금 이게 완전 쌍바닥이라서 글쎄 추세가 들어올지 모르겠어요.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타점 자리는 맞으나 AI 테마 살려준다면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차트만 말씀드리면은 살짝 약해요. 좀 약한 느낌입니다. 저점 자리는 맞지만 좀 약하다. 믿음이 좀 부족하다. 그렇게 좀 볼 수 있겠죠. 나 이거 진짜 거짓말 아니라 어저께 얘가 단기 급등을 했었거든? 어저께 얘가 단기 급등을 해가지고 와 이거 좀 뭐지? 좀 쳐다봤었어. 어저께 이때 프리장 잠깐 올라가지고 야 근데 이렇게 갈 줄 몰랐다. 한 번 역시 공포를 준다니까. A자리고요. 여기서 올린다 생각하면 크게 다칩니다. 지금 A자리는 여기 있죠. 아 이제 선도 이거 고쳐야 되네. 지금 이 자리에서 반등을 준다는 게 A자리인데 확률적으로 매우 낮아요. 확률적으로 매우 낮다. 그렇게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너무 높아요. A자리는 맞아요. A자리 이해를 하셨습니다. 네클래스. 내가 NTC를 관점 올렸었나? 내가 이걸 올렸었어?
급등하기 좀 가능성 있는 차트고요. 한번 공포를 줬을 때 들어가는 게 나쁘지 않을까 싶어. 지금 괜히 들어갔다가 거래량도 없어서 지켜봐야 되는 종목이고. 어때? 화질이 더 좋아요? 나 궁금해. 마이크랑 화질 어때요? 어? 점수로 한번 매겨봐. 저번 거는 몇 점인데 지금은 몇 점이다. 이게 진짜 다 비싼 거거든. 진짜 돈값 하는지 궁금해요. 목소리 최소 성시경. 키키코크리 빨리 인스타 주세요. 빨리. 나 선물 주고 싶어. 빨리 커피 한 잔 드리겠습니다. 마이크는 확실히 좋아? 오케이. 화질은 모르겠고. 아, 그래? 이거 화질을 내가 그러면은 좀 이쁘게 뷰티를 줄까? 네, 뷰티를 줄 수 있어요. 뷰티. 뷰티 기능도 있더라고. 아까 확대했을 때 모공이 잘 선명하게 보였다고? 조명랑 남캠 가능? 야, 씨, 조명 가져와야겠다. 오씨, 남캠! 카메라도 있어. 잠깐만, 씨, 남캠. 멋있습니다. 네. 아, 좋아요. 조명, 오케이. 형, 조명 뒤로 키면 안 돼. 앞으로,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되나? 후광, 역광. 뭐, 어떻게 하라고, 나보고. 어떻게 하라고. 어떻게? 아니, 형, 조명이 앞에, 얼굴 앞에 있어야 된다고. 오케이.
얼굴이 조명밖에. 오케이, 이해했습니다. 어때요? 오, 됐나? 조명. 아씨, 눈부셔. 옆광보다 앞광? 앞에 달 수 없어. 예, 최대예요, 여러분들. 베이비 박스. 네, <laughs> 베이비 박스. 네, 아무튼 그렇고요. 아, 좋아요. 아, 마이크도 비싼 거야, 진짜. 끄죠, 그냥. 알겠습니다. 끄겠습니다. 내가 말은 진짜 또 잘 들어. 말은 잘 들어요, 또. 자, 안 하셔도 돼요. 알았어. 그니까 왜, 남캠 소리를 해가지고 사람 설레게 해. 예, 환경이 바뀌었어. 자, 제가 지금 원래 모니터 큰 거 50몇 인치인가 40몇 인치 하나 썼다가 지금 모니터 두 개를 쓰고 있고, 두 개가 추가가 될 거고, 마이크 따로 캠 이거 했고, 컴퓨터 고급 사양으로 바꿨고, 렉이 없을 겁니다. 그래서. 근데 진짜 얼굴 작아 보였음? 아씨, 좋아, 좋아, 좋아. 네, 모공이 보입니까? 아, 지금 나 땀을 너무 흘렸어. 자, 아, 이거 난캠인데 이러면 주식 방송 말팔 뭐야? 주식 방송 돼야 되는데 음질 좋고 화질면도 좋아요. 오, 좋습니다. 네. 자, 좀 정신이 없는데 봐야 될 종목이 울프는 환경 너무 좋아졌다고 티제남님. 아, 감사합니다. 울프는 시작을 안 했어. 울프는 시작을 안 했어요. 지금 이런 차트는 쉽게 안 나옵니다. 진짜 울프. 울프는 끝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오일슨 지금 이거 좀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샤프링크가 좀 괜찮은 것 같아. 샤프링크 고개를 좀 들었다? 샤프링크 노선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오늘 현재 추세가 NCL, 샤프링크 이 추세가 좀 살려주는데 SBET 사란 소리 아니고 일단은 좀 보고 있습니다. 알고는 믿음이 없어요. 그냥 싫습니다. 플래닝 이미지 지켜주네. 그냥 매집 박스예요. 이 비트오리진은 그냥 매집 박스입니다. 저기 성과 났죠? 이게 그냥 매집이에요, 매집. 뭐 그냥 근거가 없어요. 그냥 뭐 좋다 나쁘다 이게 아니라 그냥 조용히 있는 그런 종목이다. 지금 자, 파가야. 리졸브 시간 끌고. 우펙시가 좀 긴가민가합니다. 우펙시. 어? 우펙시가 좀 긴가민가해. 우펙시. 제가 지금 진짜 점심도 안 먹고 열심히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1.55까지 갔네? 이거 다시 봐도 되겠는데? 이거 완전 우리 송보영님이 변태 종목으로 지금 이걸 줬었는데, 아, 좀 높다. 네, 높다, 높다. 안 돼, 높다. 어? TWG가 좀 괜찮아. TWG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야, 이제 슬슬 중국 주식 좀 오르려나? 잠깐만. 중국 주식이 좀 오를 것 같은 느낌 든다? 그렇지. 야, 중국 주식도 뭐 있니? 야, 중국 주식 가져와봐. 듀오. 중국 주식이 지금 좀 느낌 있는데? 뭐 있지, 중국 주식? 여러분들? VCIG도 중국 주식인데? VCI 글로벌. 이게 지금 어제 급등했다가 내려왔죠? 1.67, 3.2, 3.3. 오케이. 봐봐. 이 고점과 저점을 보시면은 3.4 나누기 2, 1.7, 1.67. 우연이 아닙니다. 우연이 아니에요. 보셔도 됩니다. 지금 중국 주식 좀 봐야 돼, 진짜, 얘들아. 내가 바이오 맞췄잖아. 이제는 중국 주식이라니까. 내가 말했지. 중국 주식 보셔야 돼요, 이제. 이 중국 주식이 이제 좀 오를 거야. 지금 딱 타이밍이 됐어, 내가 봤을 때. 이것도 중국 주식 아닌가? SAFX? 기업 인수. 아이씨, 중국 주식인데 지금 느낌이. 아, 바오셩 있죠, 네. 바오셩. 바오셩. 바오셩은 좋아요. 이거 시간은 끌지만 그냥 종목 자체가 좋습니다. 제가 그리고 산테크 올라야 된다고 말했죠. 산테크도 중국 주식으로 제가 알거든요. 중차오 티커명이 ZC MD. 그렇지. 아니야. 중차오는 좀 뭔가 없고, 넷 캐피탈. 넷 캐피털. 야, 이건 날라갔다. 날라갔다. 지금 중국 주식 좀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정상이 아니에요.
타오핑, TAOP. 티커면 다 알잖아. 타오핑 괜찮네. 중국 주식 좀 보시기 바랍니다, 진짜. 또 뭐 있지? MKDW. 이거 급등했었나? 이때 급등을 단기적으로 했었죠? 맞아? 46%? 오케이. MKDW. MKDW. 자, 일단 적어보자. 적어볼게요. 냄새 나는 거. BTBT도 중국 주식이에요? 비트디지털? 아니지 않나? BMGL이 뭐였더라? 아닌데 BMGL이라는 그거잖아. 뭐였더라? 알고, MLGO. 맞아요. 알고도 중국 주식인데, 아씨. 이거 믿어야 되나? 0.5, 0.64. 믿어야 되나? 뭐야, 컴퓨터. 야, 컴퓨터야! 컴퓨터 이상해. 뭐야? Hello? 갑자기 나갔어. 뭐야, 이거? 컴퓨터 나갔다가 지금 다시 살아 들어왔어. 뭐지? 당황스럽네? 아, 왜 이래? 살아나! 살아났어. 지금 살아났어. 아무튼, 진짜. 이거 재부팅해야 되겠는데? 중국산 아니야. <laughs> 중국산 아니에요. 자, 오늘 노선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나 이거 지금 왜 이래? 노선 지금 시작이다. 오, 노선이 약간 급등했었네? 프리장 때 45%? 노선 괜찮아. 노선 괜찮고. 아씨. 됐어. 오케이. 살렸어. 살렸고요. 네, 컴퓨터 살렸습니다. 자, 노선 어딨어? 얘가 아까 급등했었지? 이거 타점이 나쁘지 않은데? 오, 왔다! 왔습니다.
잠깐만, 0.17? 노선은 볼만하겠는데요? NCL? 요거 잡고 그냥, 손절 잡고 하면 되잖아. 요거, 손절 잡고 하면 되잖아. 간단하잖아. C자리네. 노선 C자리고요. 샤프링크. 지금 고개를 들었단 말이야, 얘가? 그럼 봐야 돼. 야, 급등하는데? 말한 지 얼마 안 됐거든? 내가 보라고? 아씨, 올랐네. 지금 얘가 14불을 돌파하냐 안 하냐 관건이에요. 14불. 아, 이거 파란, 검정색 안 이쁘다. 빨강! 14불을 돌파하냐 안 하냐 이거 관점이 좀 중요합니다. 이거 돌파하면은 샤프링크는 좀 이제 괜찮다. 차라리 얘가 14불을 완벽하게 돌파하고 14불을 지지하는 거 보고 들어가셔도 나쁘지 않아요. 그때도 안 늦어. 확실히 보고 들어가는 게 좋고. 아, 난 탑헬스 급등할 것 같은데. 메이유는 좀 작전이 심해서 위험할 수 있습니다. 바오션은 시간을 끌 거고, 산테크도 시간 끝내고, 타오핑은 아직 아닌 것 같은데. 너무 거리가 없는데. 연어는 좀 괜찮아요. MKDW는 보셔야 됩니다. MKDW 보셔야 되고. 자, 그러니까 정리해서 MKDW 봐야 되고, 이거 14.3 돌파 확실히 하면 괜찮고, 이거 관종 넣고 지켜봐야 하고, 애기가 울어. 오케이. 애는 0.2 지지하면 되고, 시간 끌고. 알고는 좀 높아. 떨어지면 큰일 나는데. 아, 추세가 들어오긴 했어요. 어제 몇 프로지? 43% 추세가 들어오긴 했는데.
추세가 들어온 건 맞아. 아키컴텀. 아무튼 추세가 들어온 건 맞습니다. 2불 찍고 조정. 미님? 빠져야 돼요. 빠지는 게 차이 났습니다. 이거는 3 초반까지는 빠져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빠지고 봐야 돼. 3.2 정도까지는 빠진다 점수 주는 게 안전할 것 같습니다. 3.2까지는 빠져야 될 것 같아. 야, 컴퓨터야! 컴퓨터야! 야! 또 멈췄어. 아씨. 내가 재부팅은 안 했거든. 자, 아무튼 여러분들 지금 방송 여기까지만 하고 제가 이제 정리를 하러 가겠습니다. 나 이제 S 플러스랑 VIP 좀 정리해줘야 되거든. 못했어, 오늘 바빠서. 정리하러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따 올게요. 이따 저녁에 만나. 알겠지? 이따 저녁에 실컷 얘기할게. 이따 저녁에 오겠습니다. 맞저녁. 이따 만나. 컴퓨터 고치고 올게요. 컴퓨터 고치고 올게요, 여러분들.